<laughs> 플라워 예따 송편 감사해요. 아, 우리 언니가 그 뉴발란스가 엔비로 돼 있잖아요. 엔비 알아요? 뉴발란스 아세요, 여러분들? 뉴발란스가 엔비잖아요. 제가 뉴발란스 티셔츠를 잠옷으로 입고 있어요. 우리 언니가 야, 엔비 줄임말이 노발란스야? 그래서 <laughs> 우리 언니 삼십 대인데 엔비의 줄임말이 노발란스야? 이러는 거예요. 아니 노발란스 누가 이 옷을 사겠냐고. 뉴발란스니까 사겠지. 노발란스는 나쁜 말이잖아. 누가 브랜드명을 그렇게 짓겠냐고 막 그 얘기하다가 언니, 언니 엄청 놀랐어요. 언니한테 비밀이에요. 노발란스여가지고. 송편 감사합니다. 아, 한숨 쉬어서 미안해요. 기분이 조금 다운되네요. 뭐 연휴가 끝났다고 하니까 조금 슬퍼요. 송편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나 맛있게 먹을게요. 아, 덥다. 여러분 제 마음 다 드릴게요. 바보님 팬 감사합니다. 아, 나는 방종하고, 아, 이 노래, 이 노래 듣고 우리 방종해야 될 것 같은데, 저승사자님. 야마님 안녕하세요. 하트 감사합니다. 방종해야 될 것 같은데, 다음 우리 내일 들어요. 스펙님 어서오세요. 여러분, 제 정규 시간은요, 오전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여러분들 출근할 때 함께 할 거고요. 오늘은 나중에 틀 것 같아가지고, 나중에 틀 것 같아요. 목이 좀 아파요. 오늘 목이 좀 안 좋네. 근데 저 방송 킨지 두 시간 넘었어요. 그, 여러분, 평일 일곱 시에서 여덟 시랑 오후, 아, 오후 다섯 시에서 일곱 시 퇴근 시간대 같이 방송할게요. 푹 쉬세요. 네. 이 노래는 맞아. 이십 분 되면 방송할게요. 여러분들 연휴 마지막 날이니까. 자연미 블루이님 어서오세요. 네, 연휴 마지막 날 편하게 쉬시고요. 너무 우울해, 내일 출근한다고 너무 우울해하지 마세요. 아셨죠? 내일 아침에 봐요. 내일 아침에 보고, 음, 내일 아침에 보고 출근 잘하시고, 오늘은 제발 술 드시지 마시고, 또 월요병이긴 한데 너무 술 드시지 마시고 편안하게, <laughs> 편안하게 마무리하세요. 알았죠? 아, 진짜요? 사장님도 그럼 내일 방송 때 봬요. 그래서 편하게 기분 좋게 음, 차분하게 하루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가봐요. 간단하게 오늘 맥주까지는 허락해드릴게요. 맥주 한 잔은 허락해요. 안녕히 계세요. 다들 방종할게요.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. 네, 편안하게 마무리하세요. 안녕.